아까는 왔구나.
안 찍었어. 진짜 시작, 시작.
빨리 들어가서, 빨리 들어가.
엄마! 아, 아빠!
너, 왜 그래?
아빠! 나 첫째.
왜 그래?
이제.
이선이 둘째.
왜 그래?
아빠, 나 지금 땅에 떨어졌어요.
어?
아빠!
무적 좀 해주세요. 저 죽을 것 같아요. 지금 떨어져서.
아빠!
아,
동생이 이상한 거예요!
동생 좀 구하러 가겠어.
안 죽었어. 수고. 어딨어?
나 따라오렴, 아가야.
네.
어이!
나 떨어진다. 떨어질 뻔했어.
엄마 공중부양한 거 같았는데?
<laughs>
방금 전에, 왜 이렇게 빨라?
어? 저거 우리 엄마가 왜 형을 때리려는 느낌이 왔었지?
신속 빨았어? 신속 빨았어?
아니,
야, 우리 엄마한테 까불지 마!
왜 그러?
야, 엄마한테 까불지 마!
나도 대빵 있다.
너나.
사람 한 방.
아, 하지마. 잘못했어, 잘못했어. 나 그냥.
야, 내가 형이거든?
빨리 와라, 둘째야. 저희 크리퍼가 어디서 똥집에 올라가 있냐?
네.
아우. 엄마! 우리 집 변기통 어딨어요?
응? 혼날래?
어딨지?
저 동생이 너무 못생긴 것 같아요.
아, 여기구나.
동생이
야, 밭에서 뭐 누가 독살해!
네?
와, 인챈트 해야지.
네, 여기 똥 싸는 데 아니야?
아, 청금석이 없어.
여기 똥 싸는 데 아니야?
응?
여기 똥 싸는 데 아니에요, 엄마?
매매 좀 맞아야겠구나.
엄마, 여기 똥 싸는 데 아니에요?
매매.
아니에요, 엄마, 베베 때리지 마요. 엄마, 나한테. 엄마가 <laughs> 저를 죽였어요.
그러니까 누가 말 안 들을래?
청금석 좀 주세요. 청금석. 청금석 주세요.
이야, 나는 하늘에서 돌아왔다. 이야, 이야.
상아야, 너 밖에 나와. 우리 같이 놀자.
그래.
니네 둘이 놀고 있으렴.
형, 네가 형해. 형!
왜?
우리 사냥하자.
사냥, 알았어. 나 활 있어, 활.
엄마는 좀 자야겠다.
<laughs> 형, 그런 거 언제 가져갔어?
나 화살 있어.
아빠 거 아니야?
아니, 내가 화살이랑 활 줄게.
여기 화살.
나 하나만 써.
네.
<laughs> 자, 나 누굴 잡을까?
몰라요.
근데 나 지금 배고파 엄청. 그래서 빨리 잡아서 뭐 닭 잡아도 돼?
저희 옆으로 가자.
아, 엄마 닭 잡아도 돼요?
아니, 넌 여기 있어.
엄마 닭 잡아도 돼? 닭.
그래, 잡아.
여기 누군가가 아침부터 계속 들고 있는데.
닭아, 넌 이제 헤드샷을 맞을 준비를 해.
너 방송 찍어?
아니.
어.
안 찍어가는데?
둘이 잘 놀고 있지?
예.
네. 예.
장난치지 말고.
형이 저 때려요. 왜?
너 왜 뼈다귀 들고 있어? 원시인이야? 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.
지금 몇 시니, 얘들아?
엄마!
나
형이 나 죽여요. 아빠, 엄마, 저 형이 나 때려요.
엄마 어디 있니? 먹을 거 줄게.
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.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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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먹을 거, 먹을 거, 먹을 거.
먹어.
먹을 거 줘, 먹을 거 줘, 먹을 거, 먹을 거.
내 거, 내 거, 내 거야.
아! 너 이러다 때려, 너 죽고 싶어?
형은 안 먹어도 되잖아. 이 배불뚝이야.
야, 이 똥배야!
이 배불뚝이야.
일로 오렴.
배불뚝이야.
엄마가 요리해놓은 것 중에서 먹어라.
배불뚝이야.
안 돼, 내 템! 안 돼, 나 템 꺼내야 돼.
형템 맛있다.
아, 내 템 망했어. 나 하늘에서 먹고 와야 해.
아, 빨리 음식 주세요. 배고파요.
먹으렴.
샷 마우스.
뭐요? 이거요? 제일 맛있는 스테이크를 먹어야지. 형 어디에서 이상한 물건 꺼내는 것 같아요.
아닌데?
형 어디 갔어?
나 지금 내려가고 있어.
내려가고 있어? 나 배불러요.
응. 안물.
좀 쉬어.
형 짜증나요. 맞춰버릴 거야.
나 맞춰봐?
위험한 짓 하는 거 아니에요. 내려오세요.
잠깐만, 저 자꾸.
저기 형이 죽어가지고 하늘나라에 있어요.
나 하늘나라야, 하늘.
저기 하늘나라에 있어요. 하늘나라에서 하늘나라에 저쪽에 있어요. 저쪽 하늘.
야, 나 쏘지 마라, 나 쏘지 마라.
형 왜 하늘나라에 있어?
나도 있다. 나도 있다, 나도 있다.
형 왜 하늘? 아, 형. 아, 엄마 때리지 마요. 아, 엄마 아빠 때리지 마요. 아빠.
그런 거 아니라고 해. 내가 말했지.
알겠어요. 안 때릴게요. 안 때릴게요. 안 때릴게요.
첫째야, 내려오렴.
나 배고프다.
네.
형이 났어요.
그만 쏘고 내려와.
마지막 쏘고.
자, 집으로 대피, 집으로 대피, 집으로 대피.
네. 집으로 대피해라, 이 녀석아.
뭐이 개비비야.
개비비, 너 나 진짜 죽고 싶냐?
아니 개비비야.
Shut the mouth.
아! 엄마 나 죽였어.
네가 욕한 거 내가 들었다.
에이 개비비? 개비비 말하는 거예요?
우리 지옥 가자.
아 미안해요 엄마. 미안해요.
엄마, 우리 지옥 가. 자.
미안해요 엄마.
엄마한테 검드는 거야?
아니요 아니요 아니요.
엄마, 우리 지옥 가자.
미안해요 엄마. 제발 한 번만 살려주리.
엄마, 우리 같이 지옥 가자고. 지옥 가자고.
알겠어. 곡괭이 줄게.
게임 주세요.
형이 갑바 입었어요.
효율 28짜리
갑피바예요?
다이아 갑바 입었는데요.
곡괭이.
아니, 아니,
어?
예!
여기 곡괭이. 효율 곡괭이.
어이어이, 어.
자, 한 장만 주세요. 아!
응? 왜 때리지?
왜요?
형 건데 스틸하려고 어디서.
아니, 내 거 아니야? 제 거 아니에요?
한 대 맞아야 정신 차릴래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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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 밥이야, 밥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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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이.
우리 빨리 지옥 가자고.
알겠어. 어이, 엄마 이렇게, 아빠 이렇게 나 때리네.
갔다 와라. 나는 더 일 좀 하고 있을 테니까.
그래, 나 지옥 가서 좀비 피그맨 잡으면서 그거.
네.
아, 그거 석영도 캐면서 레벨 올려야지.
아, 나 곡괭이 없단 말이야.
레벨이 없어. 형 가지마, <laughs> 그럼. 액자에 있는 음식 먹어요, 동생이.
먹으라고 해놓은 거예요.
아닌데.
엄마 허락 없이 누가 먹으래?
맞아, 그냥 장식해놓은 건데.
엄마! 아빠가 계속 나 죽여.
내가 제못을
원래 회나.
나 다 먹었어.
했잖아. 에휴.
내 이거 갖다 놓을게요.
어? 여기 왜 흑요석이?
여기였는데.
어, 용암이 멈췄어. 어, 몬스터가 없어.
아, 나도 곡괭이.
오케이, 하나밖에 없어.
나도 곡괭이.
하나밖에.
아빠가 제작해줄게.
네, 나 석영 캐야지.
나도 곡괭이.
아, 레벨 쩌네. 아우, 아우, 레벨, 아우, 쩌, 아우.
근데 저는 왜 학교 가면 안 돼요?
너 어리잖아.
넌? 넌 어려서.
나 유치원.
유치원 가지마. 유치원 가면은 맨날 공부만 해야 돼. 그래서 게임하는 게 더 좋잖아.
아, 그래요? 게임 없잖아요.
게임 하면 되지. 어, ghast 있다. Gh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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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hast.
근데 형은 지옥 갔는데 어떻게 이런 목소리가 다 들리는 거지?
어? 나 ghast 한 방에 죽였어.
이게 내가 통신기를 다 해놨단다.
나 미쳤나봐, ghast.
아, 그랬구나.
나 미쳤나봐, ghast 한 방에 죽였어.
형!
왜?
미쳤나봐.
나 갈가서. 너 이제부터 오늘부터 너는
아! 아빠, 아빠 살려주세요.
효율 128짜리.
나이스.
나보다 높은데. 어!
<laughs> 갔다 올게요.
Ghast 나 쳤다, 나 쳤다, 나 쳤다. 야, 빨리 와라. 지금 엄청 위급하다고.
에잉, 내 상관 아님.
지금 ghast랑 싸우고 있다고.
안 몰리.
거기 왼쪽으로 와, 왼쪽으로. 왼쪽에 더 넓어.
왼쪽? 어디 말이야?
거짓말 아닌데?
어디 말하는 거야?
진짜야, 진짜.
내가 갔다 올게, 내가 갔다 올게.
아, 렉 심해요?
아빠도 가마.
나 지금 길 잃어버렸어.
저 렉 심해요. 아니, 이건 전설의 흑요석이잖아.
길 잃어버렸어.
어이, 뭐야? 야, 흑요석 한 방이네?
어, 흑요석 있지? 응. 빨리 와, 나.
아이고.
흑요석 한 방이네? 뭐야? 아빠 이 지옥, 어이, 뭐야? 여기 용암이 멈췄어.
아, 멈췄구나.
저기 둘째 있구나.
나 어디 있는데?
아빠, 아빠, 이 용암 멈췄어요.
둘째가 어디 가냐?
아니, 제가 둘째인데요?
오! 아, 첫째, 첫째.
아니, 왜 둘째?
첫째 이쪽이다. 첫째 이쪽, 이쪽 찍신으로.
즉신?
오!
통신기가 어디로 가리키지 않아요?
그런 건 없단다.
근데 저기 날아다니는데요?
저런 애들은
어디, 나 보여?
아니, 너 날아다닌다고.
나 보여?
아니, 네 화면으로 봤어.
아.
없다, 백이.
나 빨리 찾아.
저 형 저거 날아다니는데요?
나 빨리 찾아. 잠만 말고 빨리 찾아, 나나. 나 지금 길 잃어버렸다고.
뻥치지 마.
리얼인데.
니 때문. 아이고, 첫째가 완전 고생시킨다. 좀비 피그맨 죽인다.
응. 형 뭐 하는 거야?
좀비 피그맨 사냥하고 있어.
엄마, 제가 줄게요. 알았어요, 이거
여기다, 여기, 여기 찍신의 감으로.
형 저기 있다, 형 저기 있다. 형 어디 가?
나 보여?
형 왜 날아가?
내가 찾고 좀 오겠다.
나 어디 있는지 보여?
형 가만히 있어봐.
Butterfly.
형 가만히 있어봐. 뭐야, 여기 있었는데 여기.
있었어?
아, 안 나는데.
아빠?
저기 있다, 저기.
아니, 아빠.
아빠?
일로 오렴, 둘째야. 아, 첫째야.
어? 아! 아빠 왜 슈퍼맨이야?
인정? 아니, 나 대세계 포션 좀 먹어야.
여기 어디야?
가스 있다. 서포 어디 우리 애기들을.
가스 이 자스가. 이 가스 자스가.
야구로 죽임.
예.
가자, 가자, 가자.
저희 건너편. 아, 저 날지 못해요.
일로 와라.
아, 나 배고파요.
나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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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가자, 우리 가자, 우리 가자, 가자, 집으로 가자.
이거밖에 없다.
가스 나 레벨 3이야.
난 레벨 16인데.
빨리 가자.
따라오렴. 여기 아닌데?
응?
길이 어디 갔지?
또 길 잃었어, 우리.
난 길을 아는데.
길 알았어.
아, 여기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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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있다, 여기, 여기.
맞아?
여기 맞아, 여기.
너 왜 이렇게 아파해, 영호야? 나 지금 내려갈 수가 없거든?
무적해줄까?
아, 무적해줘. 어? 괜찮아. 나 무적 안 해도 될 것 같아.
야, 어디서 아빠한테 반말이야.
무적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저 먼저 갈게요.
먼저 가렴. 난 둘째 좀, 첫째는 먼저 보내고.
뛰거든요?
둘째야, 어디 갔니? <laughs> 너 길 안다며.
저요 투명 빨았어요.
어디 있니?
집 안으로 가고 있는데요.
너 투명 있어?
아, 배고파서 뛰지도 못하네.
여기 이거 얼마나.
여기 지옥 포탄물 아닌가? 아니네.
아, 빨리 와.
나
저 건드려요.
따라와.
네.
빨리 좀 와.
아, 나 뛰지 못해요. 아버지!
백숙 먹을래?
백수?
엥? 백숙? 네.
웬 갑자기 백수?
아, 그거 전설의 닭고기 아니, 태경님 아니야?
<laughs>
아, 빨리 와. 상아, 동생아, 빨리 와.
아, 혹이 걸렸어요. 아빠 잠깐만. 아빠 나 혹이 걸렸잖아.
네가 운이 없는 거야.
빨리 와.
아빠.
아래.
영아, 빨리 내려, 빨리 내려, 빨리 내려.
나 이상한데 텔레포트 됐다.
아니!
왜 여기 안 와?
형이 저한테 활 쏘려고 해요.
그만해.
장난이야.
어차피 무적이야.
나 말 좀 키우고 싶다.
키워.
키워도 돼? 얼룩말.
죽이면 어떡해? 형이 저 키운다면서 죽였어요.
아니, 그거 어린 말이야. 얘는 큰 말이고.
양아, 한 번만. 에? 나이스. 야, 필요 없어.
얜 아빠 말이다.
이거 얼룩말 내 거.
야, 내 말도.
너가 꺼내.
알겠어.
나 마크바도 아니야.
내가 소원해줄게. 우리 여기.
아버지다, 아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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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
아니었나봐.
아버지, 아버지. 이거 내 말이야?
아니?
헛.
나나나나나나나나나. 하금 나고.
저 내려요?
야, 이 말 내 거 얼룩말 상자. 얼음먹을 상처 투성 이에 너와. 아, 나 다른 말 키울래, 얼룩말보다. 이제 그만 가주기로 하자.
저 그거 안 주세요, 안장?
우리 추억 말이야.
극혐이다 저.
엉망진창이야. 너와의 추억도 너를 지워했는데 A R T
내 말은 왜 저렇게 멀리 갔지?
모두 지워 모두
아버지! 내가 길렀는데?
아무것도 우연히
어디 있는데?
얘 말한 거 아니에요?
그래.
얘 말하는 거 아니에요?
차라리 먼저 먼저 말해줬으면 모두 깨끗이 떠났을 텐데 이젠 우리
아버지! 거의 제가 길렀는데요, 이 녀석. 아! 우리 말이에요! 아!
내가 소환한 말인데?
이었나봐. 하지만 나를 잊지 말자.
안 돼! 우리 말! 내가 어떻게 해서 길렀는데?
아니, 내가 소환한 말이야.
아버지!
네 말까지 다시 소환해줄게.
아버지, 아버지. 안장은 주셔야죠. 아버지!
내가 볼까?
안장은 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?
첫째한테 받아.
나는 백마 타고 싶다. 백마. 백마.
뭐야, 얘?
나 백마 타고 싶다고. 오, 얘 뭐, 오, 얘 깐지난다, 이 말.
아니, 안장 좀!
나 백마.
안장!
아우, 백마. 오!
낚아채기.
아니, 내가 먹여줬어.
내가 때리기, 내가 때리기!
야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아, 때리지 마.
나이스. 에헤.
나도 백마 타야지. 나 흑마, 흑마.
엄마? 너 얼룩말 타.
나 백마.
너 얼룩말 타. 아, 누가 나한테.
내 거 됐다.
어? 교배한다. 교배한다.
내 거 됐다.
서로 싸운다.
뭔 교배? 흑마 애기는 나왔네.
저기, 저 안장 좀 주시면 안 될까요?
왜 안 타죠?
첫째한테 받아.
아, 왜 안 타죠?
안장!
안 타죠.
첫째한테 받아.
백마 근처에 있어요.
백마. 백마 안 된다. 렉 걸렸어.
안 돼?
백마 렉 걸렸어.
백마 렉 걸렸어? 아버지, 저 백마 근처에 있거든요. 좀 주세요.
나 말 완전 많이.
알겠어.